본인이 지우고 싶은 썸네일 문구나 썸네일이 있다면 뭐가 있어요? 라고.
아니 근데 뭐 그렇게 문구가 기억나진 않아요. 원래 좀 단순해서 그냥 빨리 잊어버린 스타일이라.
아, 그래서 뭐 유튜브에서 지우고 싶은 뭐 썸네일의 문구는 없다.
없다. 그냥 그러려니 한다.
아. 근데 저는 제가 유다연 씨라면 난 그거는 좀 지우고 싶을 것 같아요.
왁스?
넓지 않아요.
<laughs>
<laughs> 아니, 괜찮아요?
아니 근데 그게 영상에 들어가 보면 내 얘기가 아니야.
아, 괜찮아요? 그리고 안 지우고 싶어요.
그러려니.
왜냐면 나중에 결혼했을 때 또 시아버지, 시어머니가 또 오해할 수 있으니까.
그거 나중에 좀 뭐 만약에 내가 그게 너무 신경 쓰이면 피디님한테 얘기하면 바꿔주세요. 거긴 또.
본 사람들은 다 봤을 건데 이제 와서 바꾸면 뭘 하는 거예요?
아 그쵸 그쵸. 그래. 그래서 그냥 그러려니 뭐 어떡해요.
아, 그래요? 아, 그럼 썸네일과
지금은 그래서 약간 말을 좀 아껴요. 예전에는 그런 감이 없었다면 지금은 아, 이 말하면 이걸로 썸네일을 감겠구나.
그런 거를 오늘까지만 해주셔야 됩니다.